오늘은 가격대별 다양한 매력을 자랑하는 푸켓 숙소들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곳은 안다만트라 리조트입니다. 빠통비치 근처 가성비 좋은 숙소를 찾는다면 4성급 리조트인 안다만트라를 추천드립니다. 언덕 위에 위치해 있어서 멋진 view와 다양한 휴식 공간을 자랑해요. 언덕에서 ocean view를 보며 수영할 수 있는 메인 풀장과 코끼리 동상으로 둘러싸인 세컨 풀장이 있으니 취향에 맞게 이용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특히 일몰 무렵의 풍경이 아름답기로 유명합니다. 뿐만 아니라 스파 and 마사지 서비스도 있어서 여행의 피로를 풀기에도 좋답니다. 조식은 뷔페식으로 맛도 좋고 식당 view가 좋아서 투숙객들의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 객실은 deluxe, family suite, 풀빌라 등 다양한 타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객실 발코니가 있어 ocean view 감상이 가능해요. 8월 평일 기준으로 디럭스룸 5만원대, grand deluxe ocean view room을 6만원대에 예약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 가격 정보는 우측 상단에서 확인해주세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더 맹그로브 바이 블루몽키입니다. 푸켓 판와 지역에 위치한 4성급 호텔로 찰롱베이를 바라보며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초록빛 가든에 둘러싸인 숙소에서 동화 같은 시간을 보내보세요. 부대시설로는 근사한 야외 수영장과 해변가에 위치한 비치 파라솔이 있습니다. 마음껏 물놀이를 즐기고 시원한 음료를 마시며 휴식을 하기에도 좋아요. 카페 겸 레스토랑에서 다양한 음식을 맛볼 수 있습니다. 가격도 저렴한 편이라 부담없이 즐기기 좋아요. 객실은 구조와 전망에 따라 가장 기본 객실인 스튜디오 디럭스룸부터 단독 빌라 객실까지 나뉩니다. 4인 가족 여행객이라면 스튜디오 deluxe connecting room을 추천해요. 8월 평일 스튜디오 디럭스룸을 5만원대로 예약 가능합니다. 실시간 가격 정보는 우측 상단에서 확인해주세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칼리마 리조트입니다. 합리적인 가격과 편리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5성급 리조트로 한국인들에게도 많은 사랑을 받는 숙소입니다. 주요 관광지인 빠통비치를 오가는 무료 셔틀버스가 있어서 편하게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끝없이 펼쳐진 수평선을 바라보며 수영을 즐길 수 있는 인피니티 풀에서 재밌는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풀바에서 시원한 음료를 마시며 멋진 view를 감상해도 좋아요. 이 외에도 스파, 키즈 클럽, 피트니스 등 다양한 부대시설을 자랑합니다. 리조트 내에 가장 좋은 전망을 보여주는 말리카 테라스 앤 스카이바에서 조식부터 디너까지 식사를 즐겨보시길 추천드려요. 객실에서는 탁 트인 ocean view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풀빌라 객실에서는 자유롭게 수영을 즐기고 썬베드와 전용 스파에서 여유롭게 휴식을 하기 좋답니다. 8월 평일 기준 디럭스룸을 9만원대에 예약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 가격 정보는 우측 상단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더블트리 바이 힐튼 푸켓입니다. 번화가인 빠통 중심부의 자리에서 여행과 휴식을 함께 즐기기 좋은 4성급 리조트입니다. 이곳에는 3개의 야외 수영장이 있어서 언제든 물놀이를 즐길 수 있답니다. 풀바에는 시원한 음료도 준비되어 있으니 함께 즐겨보세요. 로맨틱한 푸켓 신혼여행 리조트 베스트 추천 영상도 있으니 우측 상단을 클릭해주세요. 더 쇼어에서 아침마다 맛있는 조식 뷔페를 맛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넓은 좌석에 다양한 메뉴를 제공합니다. 저녁에는 야외 맥주바에서 일정을 마무리해도 좋아요. 정 객실에서는 잘 갖춰진 열대정원과 수영장 전망을 즐길 수 있으며 개별 발코니 혹은 테라스에서 프라이빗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8월 평일 기준으로 디럭스룸을 14만원대로 예약 가능합니다. 실시간 가격 정보는 우측 상단에서 확인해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푸켓 숙소들의 실시간 가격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